초특급 레전드 사건 발생. 아니 자꾸 라붕이 소리가 들려요 여러분. 아, 라인하르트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여러분 진짜 놀라운 사실, 저 이어폰 반대로 끼고 있었어요. 요즘 위버 개 좋습니다 여러분. 위버 야, 안 죽어. 특히 광물에서 위버 특전 찍잖아요. 그냥 불사신임. 지금 위버 난리 나요 여러분. 위버 이제 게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아나 포지션은 이제 한 이쯤? 이쯤에서 이렇게 벽을 끼고 이렇게 써.
5, 4, 3, 2, 1. 공격이 시작.
양배추 장수 또 있다. 어? 적팀에도 있다. 이건 양배추 장수끼리의 싸움이다. 너 뒤졌다. 어, 쉣. 너무 아프고. 어, 나이스! 게이득. 어, 아, 벤처까지 죽었네. 얼음벽 깨주고. 임마. 한 대 맞았지, 임마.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우, 저 라붕이 목소리 무서워 죽겠어, 아주. 어? 잘 자렴.
움직이지 마세요.
아이, 새끼야! 이 새끼 죽여! 죽여! 이 새끼 힐 없어. 그냥 죽여. 아이, 어떡하냐. 쟤를 죽이면 우리 탱커가 뒤지네, 또. 아이씨. 아이씨. 나이스. 저 메인년이 자꾸 나를, 깝치네. 아이고. 깝칠만 했네. 아. 안 막네.
아까 슈퍼챗으로 라인으로 양학해도 되냐고 물어본 놈 아니냐.
아이고. 야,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이씨. 얘들아, 지금 3분 59초 남았다. 어? 내가 힐을 너무 못 넣은 것 같은데? 위버 좋은데 혹시 다른 것도 되나요? 그냥 혹시나 해서.
그냥 제가 위버 생긴 걸 좀 안 좋아해요. 와, 감사합니다. 드디어 숨통이 <laughs> 트이네요. 싸우지 마! 아, <laughs> 덜덜. 아유. 이게 라인이 미친놈이기 때문에 그냥 각자 도생해야 됩니다, 이거. 모의를 안 하면 힘들어. 방금 전에도 모의를 아니었으면 바로 뒤진 거였어요. 아이고, 에반디. 탱커가 너무 잘하는데, 근데? 저 또 뒤에서 오잖아. 저 또 미친놈이 아주, 어? 어? 소리가 자꾸 들려. 이거 환청인가? 아니, 자꾸 라붕이 소리가 들려요, 여러분. 아니, 어디서 들리잖아. 여기 어디야? 저 육중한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아, 저기 있구나. 아유, 저 새끼 저거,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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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저거 어떡하냐? 아니, <laughs> 뭐 어떡해. 어떡하냐? 이어폰 반대로 꼈나? 세상에. 여러분 진짜 놀라운 사실, 저 이어폰 반대로 끼고 있었어요. 아, 어쩐지 어쩐지 오늘 좀 게임이 안 되더라. 네. 아, 깜짝 놀랐네. 자, 이제 진짜로 가볼게요, 여러분. 이제 살짝 살짝 제대로 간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밀죠, 이러면 밀죠, 이러면 밀죠, 이러면 밀죠. 여기서 이 새끼 flanking 잡아주고, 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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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이씨, 못 잡았네. 얘, 너 뒤지기 딱 좋다. 아이고, 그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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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괜찮아, 괜찮아. 어쨌든 밀었죠. 자, 이대로 가보자. 가는 거야. 오늘 좀 이길 것 같으면 지는 판 같거든요? 지금 질 것 같으니까 이길 것 같아요. 먼느 알?
아, 이 새끼 진짜 짜증나게 하네, 사람을. 아! 야, 모이랄 무슨 수로 잡을 건데, 임마. 소전 저한테 그냥, 어? 수치사 당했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진짜 오늘 어지럽다. 뭐하니, 뭐하니, 얼려놓고, 어? 얼려놓고 뭐하는 거야? 아니, 뭐하니, 뭐하니, 어? 아니, 뭐하는 거야? 아유, 씨부렁탱, 아유. 아이, 아이고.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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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빠세, 이 새끼야. 그렇지. 좋아. 어메, 아까운 거. 저 궁 아까 전에 날려버렸네. 아니, 뭐. <laughs> 아니, 진짜 개그하네, 얘네. 아이, 뭐 하세요? 아니, 궁을 여기다가 또 왜 주는, 왜. 아니, 씨발. 아니, 아유, 그렇지. <laughs> 소전 아까부터 진짜 개웃기네. 아이고. 여기 데스매치인가? 아니, 그냥 뒤져. <laughs> 아니, 아이씨, 이거 뭐야. 아, 라인하르트 왜 여기 있는 거야, 또 미친놈이. 아, 짜증나 죽겠네. 야, 무시하고 가, 무시하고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쫄라고 붙어야 돼. 탱커 혼자 싸우다가 뒤지잖아, 자꾸. 탱커야, 너가 몸빵 해라잉. 소전 무서우니까. 아이고.
OWCS 보다가 독일 경쟁전 보니까 눈에서 눈물이 멈추지를 않네요.
뭐야, 미나? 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아유, 아니다. 아유. 뭐예요? 아, 진짜 플레 눈앞이었네, 진짜 눈앞이. 유후님 안 돼요. 플레 오지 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여러분? 실버는 어때요? 미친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